네, 안녕하세요. 최동원입니다. 자, 초등학생도 쉽게 배울 수 있는 파이썬 기초 수업입니다. 현재는 trinket 닷 아이오에서 수업 중입니다. 그래서 에이아이 투 런 닷 컴에 오셔서 Enter Site 클릭해 주시면 무료 수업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수업은 지금까지 것보다는 조금 더 깁니다. 자, 변수를, 그죠? String을 직접 프린트하라고 하지 말고 변수를 프린트 하라고 하면은 거기에 들어가 있는 그 변수의 데이터로 들어가 있는 string이 이렇게 프린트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재난방송을 만들어 본다는 의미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situation 원 해가지고 here comes a wolf, 그죠? 늑대가 나타났다 했습니다. 그래서 situation 투 그러다가 fire, 불이야 했습니다. 그랬는데 그 measure, 그죠? 영어에서 take measure 하면은 대책을 행하다 뭐 이런 게 되겠습니다. 근데 measure 원이 catch him, 어, 잡아. 그 다음에 measure 투가 run, 도망가. measure 쓰리가 quench it, 꺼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주 간단한 영어로 했습니다만은, 그래서 broadcast 원은 situation 원 플러스 measure 원인 겁니다. 그러니까 뭐죠? 늑대가 나타났다, 잡아라. 그 다음에 broadcast 투, 방송 두 번째는 situation 원인데 measure 투입니다. 그래서 늑대가 나타났다. 그 다음에 도망가라. 그 다음에 broadcast 쓰리, situation 투, 불났다. 그 다음에 measure 쓰리니까 꺼라. 그런 게 있고, broadcast 포는 situation 투, 불났다, fire 하고 measure 투는 근데 run, 불났다, 도망가세요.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broadcast 원, broadcast 투, broadcast 쓰리, broadcast 포를 차례대로 프린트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차례대로 프린트를 하는 거고요. 자, 여기서 뭐, 뭐 한글로 해도 됩니다. 한글로 해도 되는데 지금 제가 이제 한글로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영어보다 한글이 잘 입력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워드패드에다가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늑대가 나타났다를 늑대가 나타났다 이렇게 했고, 제가 왜 이걸 여기 직접 안 치려고 하는가 하면 이게 직접 치면은 이게 여러분도 겪으시겠지만 이게 약간 깨져서 나옵니다. 그래서 불이야가 있을 수가 있고요. 늑대가 나타났다, 불이야. 워드 직접 쳐볼까요? 잡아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잡아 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바가 아니라 뭐죠? 도망가, 그쵸? 도망가, 도망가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한글로 쳐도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뭐, 불, 불꺼. 자꾸 이렇게 깨지는 것들이 중간에 나오죠. 그래서 불꺼, 막 이렇게 했, 했을 때, 여기 하면은 늑대가 나타났다, 잡아. 늑대가 나타났다, 도망가. 불이야, 불꺼. 불이야, 도망가. 뭐 이게, 이게 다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변수에 string이 엮여 있을 때 이 string들을 변수를 섞어서 string에 string도 같이 섞어서 프린트를 할 수 있다. 그 내용을 오늘 배우는 거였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한과가 이제 거의 끝났죠? 네.